비전. 아, 이거 새, 아, 이거 동물개다. 소소 열매네. 음모. 음모. 뭔데 이게? 아, 이거 돌진이구나. 음모. 뭐야 이거 네 번째 거는? 네 번째 거는 키면 세게 때리는 건가? 야, 이걸로 이걸로 깰 수 있을라나 근데? 흑우인데 흑우? 야, 미친 점프가 안돼. 음모. 음모. 음, 음모. 해군 본부 치러 간다. 음모. 음, 음모. 음모 능력 개쓰레기다. 음모. 조도 안 먹잖아 이거. 음모. 동물계 중에 역대급 개쓰레기인데? 소소열매 누가 먹었죠? 야, 나 얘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소소열매 누가 먹는지. 완전 엑스트라 열매 아니야? 음, 음모. 어, 야, 개쎄. 존나 쎄 근데. 존나 쎄. 애들 원킬러. 야, 와봐 새끼들아. 이거 사 번을 누르고 치면 원킬이네. 음모, 음모. 음모. 이거 맞는 거냐, 음모. 음모 이 층 간다, 음모. 음모 때리지 말아라, 음모. 아, 돌진기도 있네요. 개꿀인데? 음, 음모. <laughs> 총부터 잡는다, 음모.
먹을 게 존나 많구만. 역시 해군 본부인가. 음모! 으, 음모! 으, 음모! 기다려봐라, 음모. 야, 맨손으로 칠 때가 제일 세네. 아니, 맨손으로 칠 때가 세다니까 왜 자꾸 칼을 주는 거야? 음모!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야, 어떻게 깨요, 님들. 야, 갑바 없이 안 돼, 저기. 아니면은 딱 깔끔하게 고무고무 열매 한번 먹고 갑시다, 님들. 루피 어때? 자연계 아니야. 초인계라 데미지도 받는단 말이야. 가자. 주인공 한번 봐야지, 님들. 뭔가 되게 능력이 많아졌네. 야, 기어 포스가 생겼어. 전작에선 없었거든요. 아, 기어 포스는 무장색 패기가 있어야 사용을 할 수 있대요. 근데 무장색을 못, 못 얻었네. 로켓가 이렇게 당겨가지고 날아가는 거지? 오, 야, 장난 아니다잉. 일단 세컨를 한번 키고. 그러면 이거 서드 키면 벽 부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어? 에이, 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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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트. 에이, 이거는 물 잘못 빠졌다. 리트 리트 리트. 물에 빠지면 능력이 방금처럼 사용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서드를 쓰면은 능력이 막 파괴가 돼요. 내가 나한테 죽었네? 해군 본부 공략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어렵군요. 정말 어렵군요. 고무고무 리트 갈까? 고무고무 리트 한 번만 갈게. 아, 나 아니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열매 갈게, 그냥. 에이, 여러분들 이거 모드 체험기인데 이거 먹고 저 깔끔하게 저거 부수고 그 다음에 어? 우리끼리 이제 열매 능력 뭐뭐 있는지 보자. 좋지? 좋을 거라 믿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열매거든 이거. 사보 능력. 엔, 엔테가 궁극기니까 나중에 쓰고, 엔테가 궁극기니까 오 번으로 놔야겠다. 좋아, 한번 가보도록 할까? 무려 능력은 로기아, 자연계라고. 자, 자연계 능력의 사기점은 뭐냐? 때려봐. 맞질 않지. 하하하하. 내 몸이 곧 불. 너희의 능력 따위 통하지 않아. 뭐야, 민들레. 내가 바로 불주먹의 에이스. 에이스는 죽었지. 불주먹의 사보다. 다이엔카이! 엔테! 아, 왜 자꾸 이상한 막 그걸 주냐? 자, 제가 로기아를 찾으려고 했던 이유입니다. 아, 하피 정지먹은 일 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니지. 이게 로기아가 사기거든. 맞아도 나는 몸이 불이기 때문에 전혀 아프지가 않아. 어, 이거 안 부서지네. 이거 해루성 조싸기였네. 자, 바로 해군본부 한번 털러 가봅시다. 아, 이거 뭐 장난 아닌데, 에이스 능력? 뭐 해군 정예 어디 가셨나 다. 뭐야, 안녕하세요. 뭐지 이거? Modpack 다운로드? 아, 네, 드릴게요. 야, 잠만. 해군 정예 팩 있을 수 있어? 해군 정예 팩이도 써? 잣됐네. 자, 일단 modpack 링크 드리도록 할게요. 일 점 칠 점 십. 실화야 이거? 나 저 건물 하나 공략 못하는 거야? 저는 여기서 받았습니다.
야, 실화냐? 저거 공략을 못한다고 리얼로? 원코인만 더 주죠 님들. 이거 내가 부수고 올게. 에이스 능력 한 번만 더 쓰자. 어, 모드 체험기인데 말이야. 어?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야, 켜랑도 아니고. 갑시다. 네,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알았어, 이번에 좀 신중하게 가자. <laughs> 이 친구들 공략할 수 있는 건가 여기? 예, 최신 버전이에요. 네, 영 점 육 점 영 지금 버전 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냥 열매 능력 살펴보고 <laughs> 컨텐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빡세네. 저기 못 깨겠네. 야, 한 번에 죽어. 와, 야, 해군, 해군 너무 센 거 아니냐, 정해? 야, 아, 여기 빠졌네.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자, 몇 가지 열매, 좀 중요한 열매들만 조금 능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네바네는 뭐지? 아, 베라미 거구나. 맞아, 갑옷을 껴야 되는데 제가 약간 간지가 안 나서 안 꼈어요. 약간 좀 스토리상에서 좀 중요한 열매들만 몇 개 보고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씨 너무 세네 애들. 하고 또 뭐 있냐? 수술수술. 아, 이게 에넬 거구나. 고로고로. 이게 스모레기. 니쿠니쿠는 뭐지? 도톰도톰 열매인가? 그 걔 건가? 그 뭐지? 걔 누구였더라? 쿠마. 바솔로뮤 쿠마. 이게 흰수염, 뭐 게코모리아, 크로코다일, 아카이누.
많은데 뭔가? 아니, 봐야 될 게 많은데? 자, 마젤란. 아, 이건 그거네요. 그 미스터 쓰리인가 그 양초 능력. 시저 클라운, 모네, 이토이토는 모르겠다? 오버히트, 블랙나이트? 이건 모르겠어요. 배리어, 개쓰레기죠. 이게 개꺼지, 호로호로가 개꺼지, 그 여자애. 그 개코모리가 따라다니는 여자애. 검은 수염, 마르코. 어, 잠깐만, 메로메로가 행콕인데? 노로노로는 누구지? 아, 노로노로는 그거구나. 느려지는 거. 아, 이거 빼야겠다. 이건 쓰레기야. 호르몬 열매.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뭐야, 클리어 잘못 쳤다. 자, 아까 먼저 에이스 능력부터. 자, 에이스 능력은 일단 자연계고요. 일단 팩이나 해루석 데미지가 아니면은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능력이 좀 추가가 많이 됐네요. 자, 이게 불주먹 기본 히켄. 자, 이렇게 짧은 범위에 불 날려서 파괴하고, 이거는 그건가봐. 히간. 그 에이스가 총 쏘던 거. 이거는 검은 수염 상대로 썼던 약간 궁극기 느낌이지. 요거 하고, 이것도 에이, 그 검은 수염 상대로 썼던 거네. 반딧불 같은 거. 이거는 십자화 하고, 육 번이 뭐냐? 어, 육 번은 약간 광역으로 주변에 불원이 생기는데 이게 뭐지? 이거는 모르겠네. 자, 이거는 그냥 죽어서 초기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우유 먹어봤더니 안 되더라고 어제. 이게 아오키지지? 어, 아오키지도 되게 많네요. 예전보다 되게 많아졌네. 아, 이게 그 창 날리는 거, 바르티잔. 아이스 소드. 이거는 뭐 검 만드는 건가 본데 여기서 추가한 능력인가 봐요. 삼 번이 뭐지? 아, 아이스 에이지. 여기 주변을 광역으로 단단한 얼음으로 얼리게 됩니다. 사 번.